스가랴 11장. 오 레바논아, 네 문들을 열어 불이 네 백향목들을 사르게 하라. 전나무야, 울부짖으라. 이는 백향목이 쓰러졌고 강한 것이 훼손되었음이라. 너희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아, 울부짖으라. 이는 오래된 손님이 내려앉았음이라. 목자들의 울부짖는 소리가 있으니 이는 그들의 영광이 훼손되었음이라. 젊은 사자들의 배회하는 소리가 있으니 이는 요단의 자만이 훼손되었음이라. 주 나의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도살자의 양떼를 먹이라. 양떼를 소유한 자들은 그들을 죽이면서도 자신들은 죄가 없다 하며 양떼를 파는 자들은 말하기를 주를 송축할지로다. 이는 내가 부유함이라 하고 양떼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그 땅의 거민들을 더 이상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주가 말하노라. 그러나 보라, 내가 그 사람들을 각기 자기 이웃의 손과 자기 왕의 손에 넘겨주리라. 그리하면 그들이 그 땅을 칠 것이며 나는 그들의 손에서 사람들을 구해내지 아니하리라. 또 내가 도살자의 양떼를 먹이리니 오 양떼 중에 불쌍한 자들인 너희까지 먹이리라. 내가 두 막대기를 취하여 하나는 아름다움이라 하고 다른 하나는 결합이라 하였으며 내가 양떼를 먹였도다. 또 내가 한 달 동안에 세 목자를 끊었으니 내 혼이 그들을 싫어하였고 그들의 혼도 나를 몹시 싫어하였도다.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너희를 먹이지 아니하리라. 죽는 자는 죽게 하고 멸망할 자는 멸망하게 하며 그 나머지는 각기 서로 살을 먹게 하라 하였노라. 내가 내 막대기 곧 아름다움을 들고 둘로 꺾었으니 이는 내가 온 백성과 더불어 세웠던 내 언약을 폐기하려 함이라. 그날에 그것이 폐기되었으므로 양떼 중에 나를 열망하던 불쌍한 자들은 그것이 주의 말씀이었음을 알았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좋게 생각한다면 내 값을 내게 쳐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하였더니 그들이 내 값으로 은 30개를 달았느니라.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그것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그들이 나를 매긴 좋은 값이라 하시기에 내가 은 30개를 취하여 주의 집에 있는 토기장이에게 던졌더라. 그리고 나서 내가 나의 다른 막대기 곧 결합을 둘로 꺾었으니 이는 내가 유다와 이스라엘 사이의 형제를 끊으려 함이었더라. 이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니라. 너는 다시 어리석은 목자의 도구들을 취하라. 보라, 이는 내가 그 땅에 한 목자를 일으킬 것임이니 그가 멸망한 자를 찾아보지 아니하고 어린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치유하지 아니하고 조용히 서 있는 자를 먹이지 아니할 것이며 오히려 그는 살찐 자의 살을 먹고 그들의 굽을 산산이 찢으리라. 양떼를 버려둔 우상 목자에게 와 있으리라. 칼이 그의 팔과 그의 오른 눈에 임하리니 그의 팔은 바싹 마르고 그의 오른 눈은 완전히 어둡게 되리라. 아멘.